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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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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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주일 저녁 가정예배 말씀. 오늘 본문은 시편 6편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해결사이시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돈을 잃으면 조금 잃은 것이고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며 건강을 잃으면 모두 잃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건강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과거에는 경제적으로 부유하거나 명예를 얻는 일이 행복의 척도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건강하게 사는 것이 행복의 척도가 되고 있습니다. 천하를 호령하던 진시황제도 건강이 없는 북위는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고 불로초를 찾아 우리 한국에 왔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건강은 지킨다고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처럼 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건강입니다. 어떤 사람은 신체는 건강하지만 가족의 불화나 경제적인 문제로 정신적인 질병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정신적으로는 건강하지만 사고나 질병으로 인하여 신체적인 질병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이 건강하기를 바라지만 우리는 다양한 이유와 질병으로 건강을 잃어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다윗은 오늘 본문에 질병에 걸렸습니다. 다윗이 겪는 질병이 신체적인 것인지 정신적인 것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다윗은 질병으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윗은 질병 가운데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것을 통해 다윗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윗은 고통 중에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다윗은 어떤 병에 걸려 쇠약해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상태를 수척하고 뼈가 떨린다고 고백합니다. 무엇이 다윗을 수척하고 뼈가 떨리게 만들었는지 알 수 없지만 다윗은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쇠약해질 대로 쇠약해진 상태에 있었습니다. 건강한 사람도 하루아침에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신체적인 병이 생길 수도 있고 정신적인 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병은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병은 믿음의 상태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병에 걸리지 않고 믿음이 약한 사람이라고 병에 걸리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도 불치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믿음이 약한 사람도 불치병에 걸렸다가 고침받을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무슨 병에 걸렸느냐로 믿음의 크고 작음을 따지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병을 통하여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다윗은 믿음이 좋은 사람의 대표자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좋은 다윗도 병에 걸린 것을 보면 우리의 믿음과 상관없이 병이 찾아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병이 들고 안 들고 하는 것은 믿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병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태도로 대하느냐에 따라서 믿음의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쇠약해진 상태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병이 걸렸을 때에 불평과 원망하기보다 기도하기로 선택합니다. 쇠약해진 상태에서 하나님이 속히 고쳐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다윗도 신속히 치료되기를 바라고 기도했습니다. 다윗의 간절함은 그가 병으로 얼마나 큰 고통 중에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다윗은 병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병든 사람이 구할 것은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시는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속히 오셔서 고쳐주기를 바라며 기도해야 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 풍성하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은 고통 가운데 있는 자녀들을 돌보십니다. 다윗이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할 수 있고 치료를 위해 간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하나님이 고쳐주신다는 믿음으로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신체적인 질병이든 정신적인 고통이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녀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고 들어주십니다. 다윗은 사랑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끈질기게 기도했습니다. 그는 죽지 않고 살아서 주를 찬양할 수 있게 해달라고 5절 말씀에 기도했습니다. 다윗의 기도는 멈출 줄 몰랐습니다. 다윗은 한 번, 두 번 기도하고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응답을 주실 때까지 기도했습니다. 기도는 이처럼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까지 끈기 있게 하는 겁니다. 다윗은 눈물로 침대를 띄울 정도로 기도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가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다윗은 이불이 눈물로 젖을 정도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눈물로 기도하는 자녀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예레미야가 멸망하는 고국을 위해 눈물로 기도할 때 그의 눈물을 닦아주셨듯이 고통 가운데 흘리는 눈물을 거두어 주십니다. 다윗이 대적들의 조롱으로 더욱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의 아픔을 돌아보셨습니다. 다윗은 대적의 조롱과 비웃음이 더할수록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고통과 아픔 가운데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고통이 강할수록 대적의 조롱과 비웃음이 더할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엎드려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은 조롱과 비웃음으로 우리의 기도를 막습니다. 우리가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고 고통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내 고통에만 집중한 나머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잊게 만듭니다. 그러나 성도는 고통 가운데 기도합니다. 고통 가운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위로해 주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고통이 클수록 하나님을 더 깊이 생각하기 바랍니다. 어떤 질병이 찾아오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질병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고 고통을 아뢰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통 가운데 기도하는 것은 기도가 변화를 가져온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질병으로 고통받던 다윗은 대적들의 비웃음과 조롱 때문에 괴로웠지만 곧 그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밤새 울부짖으며 눈물로 이불을 적시던 다윗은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 가운데 대적을 향해 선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악을 행하는 자들을 향해 떠나가라 라고 명령합니다. 다윗의 상황이 나아졌기 때문에 이렇게 명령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하고 계신다는 확신을 얻었기 때문에 이렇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눈물 때문에 가려졌던 눈을 똑바로 뜨자 그곳에 함께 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적이 두렵지 않았고 그들의 비웃음과 조롱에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실 때 우리는 그때야 비로소 우리 앞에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것을 볼 때에 대적의 위협은 우리를 위험에 빠뜨릴 수 없습니다. 그들의 비웃음과 조롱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 수 없습니다. 다윗은 고통 속에서 울부짖으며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졌던 하나님이 고통 가운데 함께하고 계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그래서 원수를 향해 대적할 수 있는 힘을 얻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힘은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우리가 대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누구도 하나님을 대적할 사람은 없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쳤을 때에 다윗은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전략과 전술이 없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보다 전쟁 경험도 적었고 신체적으로도 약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갔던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상대를 이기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다윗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기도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대적을 향해 떠나가라고 명령할 수가 있었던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기도 응답의 확신을 가진 사람은 대적 앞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대적을 향해 담대하게 떠나가라고 외칠 수 있습니다. 기도 응답에 확신이 있는 사람은 의심하지 않습니다. 기도하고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선포하는 믿음을 통해 하나님은 병든 자를 고치시고 상황을 바꾸어 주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할 때 원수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칩니다. 신체적 질병이나 정신적 질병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질병에 시달리는 사람은 그 시간이 영원할 것처럼 느껴집니다. 기도할 힘을 잃는 것도 질병의 고통이 끝나지 않을지 모른다는 걱정과 두려움이 앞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몸이 쇠약해지면 쇠약해질수록, 마음이 지치면 지칠수록 기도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고통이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끌게 만들어야 합니다. 사람 앞에서 울면 위로를 받는 것으로 끝나지만 하나님 앞에서 울면 치료를 받는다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며 흘리는 눈물을 기억하시고 그 눈물을 반드시 닦아주십니다. 대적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질병에 걸릴 수 있느냐고 조롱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병을 고쳐주지 않느냐고 비웃을 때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반드시 고통 속에서 구원해 주시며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십니다. 대적자들의 비웃음과 조롱을 놀라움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인생을 고통스럽게 합니다. 죄는 인생의 육과 영의 고통을 가져다 줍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 인생은 이러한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인생에 슬픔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죄도 해결할 비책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회개하기만 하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하지 않고 품고 있으면 그 죄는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가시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내어놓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박힌 고통의 가시를 제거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회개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죄인인 이상 죄가 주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최선의 길은 회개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7절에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은 사람은 더 이상 원수 마귀가 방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자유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더 이상 죄로 인하여 위축된 삶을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원수 마귀라도 담대히 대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대적하면 마귀라도 물러가게 됩니다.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가 죄를 지어도 무방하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에서 해방된 자들로서 더 이상 죄를 지어서는 안 됩니다. 다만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기만 하면 마귀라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과거뿐 아니라 현재와 미래의 죄도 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두려움 대신에 담대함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50장 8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합니다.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6편은 범죄함으로 인해 고통 가운데 참회하는 내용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참회의 내용을 다룬 본시의 저자는 다윗입니다. 우리는 이 다윗을 성군이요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그는 탁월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사울에게 목숨의 위협을 받으면서도 그를 해치지 않는 일, 시므이의 저주를 하나님이 그를 통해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받아들인 일들은 그의 탁월한 신앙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그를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라고 사도행전 13장 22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앙의 위인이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범죄로 인하여 괴로움으로 탄식하며 고통 중에 울부짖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또한 우리처럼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시인은 범죄자가 받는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어떻게 다윗과 같은 위대한 신앙의 인물이 큰 범죄에 빠질 수가 있는 것일까요? 과연 위대한 신앙인도 범죄에 빠질 수 있는 것일까요? 간혹 우리는 그 사람은 그럴 줄 몰랐다라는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만큼은 보통 사람과는 좀 다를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우리는 사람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온전한 인간은 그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사실을 재확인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경건한 성도라도 죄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아담의 후손인 이상 죄에 대하여는 장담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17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루 동안 우리들이 품는 마음과 생각들을 한번 돌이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부패해 있는지 모릅니다. 수 없는 악을 담고 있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 어떤 신앙의 위인도 마음으로부터 올라오는 끊임없는 죄악의 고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이 범죄할 때에도 의로운 삶을 살아 그와 그 가족을 대홍수 심판에서 구원하였던 노아를 보십시오. 그는 홍수 이후에 포도나무를 심어 포도를 거두어 포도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취하여 수치를 드러내어 아들 함의 자손인 가나안을 저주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믿음의 아버지로 불리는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그는 자기 아내 사라로 인하여 두 번씩이나 거짓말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아담의 후손인 이상 죄에서 자유하다라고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는 역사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으며 또 우리 자신의 내면의 상태가 증거해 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는 그렇지 않아, 나는 항상 깨끗한 사람이야 라고 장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는 그래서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라고 우리가 매사를 두려움에 살아갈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위로의 말씀으로 약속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여러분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서 어떤 맹세도 굳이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우리가 멸시하는 범죄자처럼 언제 우리도 그런 죄를 짓는 범죄자로 전락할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자세는 죄를 미워하여 멀리 하는 것입니다. 경건한 자라 할지라도 언제 치명적인 범죄에 빠질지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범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오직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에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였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 모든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따라서 주 예수님과 날마다 동행함으로 이제는 주님 안에서 죄와 싸워 이기는 자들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바라볼 때만 승리할 수 있음을 믿고 오늘도 주님 품 안에서 예수를 바라봄으로 승리하는 왕성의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내주교통 감화감동 역사 충만하심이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과 믿음을 우리 안에 주시고 우리와 날마다 동행하여 승리를 안겨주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의 직장의 생업 위에, 기도 제목 위에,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